네, 안녕하세요. 잔잔한 공유 채널입니다. 오늘은 아토피에 좋지 않은 대표적인 음식들을 간단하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하고 구체적인 접근보다는 좋지 않은 간단한 이유와 종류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약간 스스로 다시 동기부여하고 정리하는 느낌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두 알고 계실 테지만 자극적인 것 좋지 않습니다. 너무 맵고 짜고 달고 기름진 것, 찬 것 피해야 합니다. 또한 밀가루, 가공식품, 화학첨가물, 탄산음료, 인스턴트 식품, 유제품, 술, 담배 피해야 합니다. 아토피에 밀가루가 좋지 않다는 것은 익히 알고 계실 텐데요. 밀가루의 글루텐 성분이 신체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혈액을 산성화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기름지고 튀긴 것은 염증 반응을 촉진시키고 면역을 저하시킵니다. 우리 몸의 세포를 파괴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 글루텐 성분을 가진 밀가루를 기름지게 튀긴 것은 좋지 않을 수밖에 없네요. 치킨을 정말 좋아했는데. 또한 막 고기, 육류가 좋지 않다고 들으셨을 텐데요. 저도 많은 의사분들과 한의사분들께 여쭤보았는데요. 아마 지방이 너무 많은 고기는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고기 자체가 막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특히 요즘은 가축들이 어, 키워지는 과정들을 보면 항생제를 맞고 성장 촉진제를 맞고 유전자를 조작하는 등 좋지 않은 환경에서 키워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항생제를 맞고 키워진 것들은 소화와 면역을 방해한다고 합니다. 농약을 많이 친 채소, 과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유제품도 아토피에 좋지 않다고 들으셨을 텐데, 우유에는 유당이 있는데 우리나라 성인의 대부분은 유당 분해 효소인 락타아제가 부족하고 유당 불내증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는 소화기 계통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장에는 수많은 면역 세포들이 있는데 이것이 조금 망가지면 좋지 않겠죠? 또한 저도 얼음 중독이라 할 정도로 찬 음식을 좋아하는데요. 너무 차가운 음식은 위장을 차갑게 하고 오히려 면역계에 혼란을 준다고 합니다. 차가운 음식을 너무 습관적으로 먹게 되면 장의 소화 기능이 약화되고 다른 질환 또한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또 아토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단백질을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면역 반응이 더 심하게 일어날 수 있으므로 단백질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토피에 좋지 않은 음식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는데요. 저도 이미 알고 있던 것이 대부분이지만 정리가 되고 자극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저는 먹지 못해 받는 스트레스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스스로 컨디션을 잘 체크하고 스스로의 컨디션을 스스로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너무 먹고 싶은데 컨디션이 조금 괜찮다면 아주 가끔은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